한국 GM이 전북 군산 공장을 결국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 GM 군산공장 폐쇄 발표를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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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이 사태는 문재인 정권의 친노조 정책에서 기인한 대참사입니다.
GM 본사의 탐욕과 금융감독당국 방관, 정권의 무능이 빚어낸 일자리 대참사라고.
군산 공장을 희생양으로 삼아서 GM에 대한 정부 지원을 하는 것은 절대 불가하다 하는 것을.
실업자에 대한 대책, 이거는 저는 정부가 의지가 있으면 빨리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설비들이 결국 언젠가 누구의 손에 넘어가서 이게 재가동이 될 거냐.
특단의 노동자 보호 조치와 함께 GM 본사와 한국 GM 간의 구조적 문제 해결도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뼈를 깎는 자구 노력과 구조조정, 그리고 GM 스스로 신기술과 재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유도해서
정부가 GM 공장의 철수 위기를 맞은 전북 군산시를 고용 위기 지역이자 산업위기 특별 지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